이제 예정구역은 기본계획, 정비구역은 정비계획, 특별정비계획 이렇게 연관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정구역은 실질적으로 아직 사업을 하는, 하는 단계가 아닙니다. 예, 예정구역은 아직 사업을, 사업을 한 게 아니고요. 어, 정비구역, 정비구역은 이제 사업을 하려고, 사업을 이제 하려고 이제 하는 단계인 거죠. 예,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, 순차적으로 이제 가시면 되고요. 이 부분이 이제 다른 걸 보면 되고, 덧붙이자 하면은 예정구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본계획에 따라 되고요. 기본계획은 기본 방침을 따라가기 때문에 어, 법에 보시면은 어, 십 년 단위로 기본 방침을 정하고 오 년 단위로 타당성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계획도 십 년 단위로 이렇게 하고 오 년 단위로 이제 반영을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정비구역, 특별 정비구역 같은 경우는 특별 정비계획에 의해서 이제 되고, 이제 나중에 법을 보시면은 이 년 단위로 해제할 수 있다. 특별 정비구역을 해제할 수 있다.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비구역 관련해서는 이 년이 이제 중요하신 거고요. 사실은 뭐 예정구역 기본계획은 십 년 단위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사업을 보실 때, 사업을 보실 때 해운대만 보겠지만, 어, 십 년 단위로 이렇게 사업이 이렇게 우선은 십육 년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십 년 단위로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의 이 그 계획을 세울 때 십 년 단위로 되어 있어요. 그 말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, 어, 십 년 단위로 이제 방침을 세우고 계획을 들어가는 이런 단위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을 법, 법으로 잠깐 보시면은, 자, 방침은, 방침은 십 년 단위로 수립하고 오 년마다 타당성을 검토한다. 그리고 그 결과를 방침에 반영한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기본 계획도 보시면 십 년 단위로 수립할 수 있고, 이 수립한 날부터 오 년 타당성을 검토해서 변경할 수 있다. 그래서 그 저희가 주민 설명을 할 때, 어, 예정구역에 대해서 뭐 그 오 년 뒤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정비구역 관련해서는 뭐 여기 해제 관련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곳인 날부터 이 년이 되는 날까지 뭐 진행을 안 하면 달성할 수 없다 하면 해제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